홈에서 어, 절대 지지 않는 경기를 매 경기 매 경기 전북다움으로써 아침부터 고민을 시작해서 저녁 잘 때까지 고민을 하고 있고, 올 한 해는 꼭 만회하기 위해서.
Let's take the stage. Stand tall like Everest. I mean higher. You ain't gotta settle in. Go places they never been. We go higher.
네, 여기는 스페인 마르베야라고 저희들이 한 삼 년 전에 전지훈련했던 장소입니다. 한국보다는 그래 기온이 좀 따뜻한 편이라 저희들이 훈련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집중할 수 있고, 좋은 팀들과 연습 경기를 함으로써 실전 감각을 좀 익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. 에이씨엘 대회 사 강에서 승부차기로 좀 어, 패배한 그런 아픔도 있고, 오 년 동안 우승을 했지만 육 연패라는 어, 트로피를 어, 이루지 못한 거 팬들에게 좀 미안한 부분이 있고요. 마지막에 그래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에프에이컵을 어, 어, 챔피언에 오르면서 그래도 마지막 어, 전북현대가 남은 자존심을 좀 지켰다 생각합니다. 하지만 뭐, 어, 뭐 두 개 대회를 우승에 놓친 거는 좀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겨내기보다는 좀 잘 견뎠던 것 같습니다. 예, 또 특히나 아, 전북현대 일 위 팀은 왕관의 무게를 견딘다고 하잖아, 하잖아요. 어, 그런 부분에서 잘 견뎌왔고, 저희들이 좋은 경기하면 또 우리 팬들이 다시금 어, 열렬한 응원을 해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올해도 좋은 모습 보이도록 그렇게 준비를 잘 하겠습니다. 아, 올해는 홈에서 어, 절대 지지 않는 경기를 함으로써 우리 팬들에게 좀 더 어, 즐거운 경기를 만들어가는 게 조금 목표고, 매 경기 매 경기 전북다움으로써 승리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저희들이 올해 조금 모토로 잡고 있는 그런 플레이가 수비 라인을 좀 올려서 주도권을 잡는 그런 공격 축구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훈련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새로운 선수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예, 빨리 적응을 하고 또 기존 선수들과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서 기존 선수들과 세대 교체가 이루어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너지 효과를 조금 더 내야 될 것 같고.
많은 선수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좀 어색한 부분이 있죠. 그래도 어, 새로운 선수들도 기존에 있던 선수들과 또 친분 관계도 있고, 또 올림픽에 같이 뛰었던 선수들도 많고, 어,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도 같이 뛰었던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모든 축은 허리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뭐 축구도 마찬가지 미드필드 싸움이 중요하고, 또 이승기 선수도 그동안 많은 노력과 헌신 덕분에 팀을 잘 만들어 왔지만 앞으로 이끌어 나갈 선수가 아, 미드필드에 필요했기 때문에 좀 영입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감독이 모든 구단 운영이라든지 팀을 관리하는데 한계가 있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박, 박 디렉터님께서 어, 선수 계약이라든지 스카우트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팀에 어떻게 되면 더 어, 튼튼한 팀으로 더, 더 좋은 팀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항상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어, 잘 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해 나갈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어제도 감독님 이 정도면 괜찮습니까? 올, 올, 올해 좀 만족하십니까? <laughs> 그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. 뭐 저도 뭐 속으로는 그래도 만족을 하지만 좀 부족하다는 <laughs> 해석을 했는데, 예, 그렇게. 그리고 디마테오 어, 고문님께서 오시는데 세계적인 감독님께 좀 어, 직간접적으로 경험과 노하우를 좀 잘 받아들여서 우리 선수들이 더 발전할 수 있는 어, 계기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또 우리 선수들도 한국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거를 좀 외국 감독님한테 좀 보고 어, 좀 조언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조언을 해가지고 좀 더 저희들도 팀도 발전해야 되고 선수도 발전을 해 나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많은 어, 역할을 해 주실 거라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 똑같이 선수들이 잘 먹고 있나 잘 자고 있나, 아, 그런 부분에 또 신경을 쓰고, 잘 먹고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항상 고민이죠. 항상 고민을 아침부터 고민을 시작해서 저녁 잘 때까지 예, 고민을 하고 있고, 어떻게 하면 선수들에게 또, 어, 좋은 또 환경도 또 만들어줘야 되고, 또 앞으로도 이제, 어, 여기 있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또 팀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
나오자, 나오자!
야, 연습 게임이잖아.
감독님은 좀 이제 좀 친근하게 좀 잘 해주시고.
선수들 분위기를 좀 좋게 하게 좀 끌고 가려고 하는 게 너무 저 처음 온 이적생들한테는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.
감독님 뭐 두말할 거 없죠. 그냥 뭐 최고죠. 감독님이 전부 코치님이셨을 때부터 저도 같이 함께 했는데 뭐 이런 제스처나 뭐 행동이나 그런 거 할 때마다 그냥 무조건 감독님 말씀은 다 따라야지 하면서 그런 게 다 선수들을 다 이끌어 가시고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
전북현대 팬들에게 먼저 올 한 해 정말 저희들이 준비를 잘 하고 있고 좋은 선수들이 많이 영입됐기 때문에 올 한 해 작년에 팬들이 실망했던 부분 올 한 해는 꼭 만회하기 위해서 꼭 홈에서만큼은 또 좋은 경기로 우리 팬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경기를 하겠습니다. 작년에 아쉬웠던 부분 어, K리그 트로피를 어, 갖고 오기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 에이씨엘 대회 또 에프에이컵도 저희들이 준비를 잘해서 꼭 트레블을 어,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잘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전북현대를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If you're a director, if you buy the one player, Messi or Ronaldo, so which one you buy?
One, two.
<laughs>